2006년 월드컵에서 벤치에 있을 수 있는 총 정원은 정확하게 몇 명인지 궁금합니다. 자세히 설명하시면 더 좋고 알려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경기장에 베스트 11이 나와 있으니 남은 13명이 벤치에서 기다리겠지요. 거기다가 우리나라 대표팀을 예로 든다면 일단 아드보카트 감독님, 핌 베어벡 코치님, 압신 고트비 코치님, 홍명보 코치님, 정기동 GK 코치님, 최주영 물리치료사님, 비디오 감독관님, 통역관님, 그리고 팀 닥터 한 분까지 포함하면 대략 9, 10명의 스태프분들이 결국 약 23명의 벤치 멤버가 앉아있게 되는 셈이죠. 한 가지 팁, 퇴장된 선수는 경기장 라커룸에서 기다리거나 숙소로 돌아간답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